미국 정부가 일본의 최후의 통첩을 날렸습니다. 충격적인 발표가 나오자마자 일본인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일본 언론은 일본열도 침몰이 현실이 되고 있다면서 비관적인 보도를 내보내고 있는데요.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일본, 쿠바, 리비아, 아르메니아, 오만, 콩고민주공화국 등 여섯 개국 여행을 자제하라고 칠 일 권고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씨디씨는 이 여섯 개국을 최고 위험 등급인 사 단계 매우 높음으로 지정했습니다. 현재 사 단계로 설정된 국가는 캐나다와 일본을 포함해 무려 백삼십 개에 달합니다. 그 다음 단계인 삼 단계 높음으로 지정된 나라는 오십여 개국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의 비필수 여행의 자제가 권고됩니다. 한국은 삼 단계로 분류됩니다. 일본보다 한국의 방역 상황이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일본 공영 엔에이치케이 방송에 따르면 지난 칠 일 일본 전역에서는 육만 팔천삼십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보고됐습니다. 이는 역대 월요일 가운데 최고 기록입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방역모범국을 자처했던 일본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 확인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칠만 팔천구백삼십일 명입니다. 이로써 일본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에 이어 사흘 연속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일본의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칠만 명을 넘은 것은 전날에 이어 이틀 연속입니다. 일주일 전 목요일 일월 이십일에 기록한 사만 육천백팔십육 명 대비로는 삼만 이천칠백사십오 명 증가했습니다. 일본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이백사십삼만 팔천팔백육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일본에서 신규 확진자 수는 올해 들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일만 명, 지난 십사일 이만 명, 지난 십팔 일 삼만 명을 각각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올림픽 이후 확진자가 급감하면서 방역모범국을 자평할 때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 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확산세 억제를 위해 지난 이십 일 도쿄 등 열세 개 지역에 대해 중점 조치를 선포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 내 중점 조치 적용 지역은 기존 세 개 광역지자체를 포함해 열여섯 곳으로 확대됩니다. 중점 조치 지역에선 자치단체장이 음식점의 영업시간 단축과 주류 제공 제한 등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도쿄도는 이날 코로나십구 대책회의를 열고 음식점 영업시간을 오후 아홉 시까지, 주류 제공 시간은 저녁 여덟 시까지로 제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미크론으로 인한 대유행이 본격화됐지만 삼 차 접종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기준 일본의 코로나십구 백신 이 차 접종률은 칠십구 점 구 퍼센트인 반면 삼 차 접종률은 이 점 일 퍼센트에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삼 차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를 돌파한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현재 일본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와 의료 종사자를 우선으로 삼 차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추가 접종의 속도를 내기 위해 접종 간격도 단축했습니다. 의료 종사자와 고령자는 이 차 접종 후 육 개월, 육십사 세 이하는 칠 개월이 지나면 추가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일본의 한국과의 동맹관계 훼방 놓기에 미국이 단단히 화가 난 듯하다며 평소 같았으면 일본에 온화했을 미국의 결단은 굉장히 단호해 보인다. 일본 언론이 외교적 실패를 비유하면서 일본 침몰이 현실이 되고 있다고 보도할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인구 비율을 생각해도 일본의 십 배의 사망자를 아직도 계속 늘리고 있는 나라에게 그렇게 불리고 싶지 않다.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난조로 쓰고 있지만 미국이 먼저 감염이 확대되기 시작한 시간차분으로 피크 아웃을 먼저 맞이했을 뿐 일본을 비판하면 신문을 읽을 수 있다고 생각한 기자의 오도들이 빤히 들여다보이는 내용이라 추함밖에 느끼지 않는다. 데이터를 잘 보고 있으면 다 알 수 있어. 미국에 거주하면서 대학병원 근무 중인데 씨디씨가 뭘 하고 싶은지 전혀 모르겠어요. 일본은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하는데 일본은 미국에서 온 여행자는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일반 시민은 도항할 수 없고 애초에 미국 내에서 쇼핑이라도 가는 것이 훨씬 위험하다. 쇼핑객의 반수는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고 있고 그래서 세계에서도 뚱뚱한 사망자 수를 내보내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감염자 수가 너무 많아서 의료기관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지난달부터 이곳에서는 의료자는 신형 코로나 양성으로도 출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못하면 병원에 갔을 때 담당 간호사가 신형 코로나 양성 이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캘리포니아는 피크를 했다고 하지만 이미 잿더미에서 더 이상 불탈 것이 없다고 할까요? 걸릴 사람은 거의 걸렸기 때문에 이제는 걸리는 사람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의 상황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미국 쪽이 어지간한 상황으로서는 더 나쁩니다. 오미크론의 전염력을 감안할 때 이 같은 도항 중단은 의미가 없는 게 분명하다. 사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견된 직후 일본을 포함한 각국이 도항 중지를 했지만 세계적인 감염은 막지 못했다. 그러나 바이든 정부는 코로나를 셧다운하겠다고 선언하고 마스크나 백신의 의무화를 미덕 signaling의 상징으로 삼았으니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다. 확실히 지금 현재 일본은 전 세계 대상으로 신규 입국 금지야. 그렇다면 일본에 있는 미국인들에도 확실하게 권고를 해줘야 해. 수준을 끌어올려 일본은 위험하다고 말해놓고 미국인이 일본 국내에서 적극적으로 퍼나르기에 동참하면 안 되겠지요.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는 거랑 군사적인 건 별개니까. 일본이 레벨 사인 것은 어쩔 수 없다. 그러나 그것은 오키나와 미군 기지에 검역격리 부족이 초래한 결과임을 잊지 말기 바란다. 정부는 이 발표에 대해 의연하게 지적하시길. 그렇다고는 해도 미국의 일반 시민에게 감염시키는 것도 좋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도항 시에는 충분한 검토 후에 조심해서 와주십시오.
여러 가지 비판하는 코멘트가 눈에 띄지만 최대의 진원지라고 해도 좋은 미국에서 건너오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은 이상하지 않나요? 일본 정부는 엉거주춤하니까 미국 측이 거꾸로 해주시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플러스 알파로 미군의 규제와 일본 국내에서의 행동 규제를 해주면 더욱 좋겠죠. 일본은 진작 미군이나 군속 등에 대해 입국 정지를 했어야 하는데 뒷북치기와 나쁜 미일지위 협정의 결과가 오키나와, 이와쿠니와 유탄 히로시마 등이 진원지가 되어 오미크론이 만연했던 것이다. 코로나 담당 각료 등은 총리 대신이라든지 방위 대신, 외무 대신을 불러서 호통을 쳐야 한다. 뒷북치기로 몇 번이나 비난을 받았는데도 질리지도 않고 뒷북을 친다. 각료는 뭐라도 좋으니 제발 한 가지만이라도 선수를 쳐주기를 바란다. 비난받아 주겠다, 비난받아도 하지 않는다. 이런 말만으로는 각료 따위는 무용지물이다. 일본은 지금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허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유동인구의 변화는 없을 것이다. 다른 나라들도 이를 따르겠죠. 원래 일본인이라도 해외의 많은 나라에 갈 수 없는 이상 외교관 등 특별한 직에 있는 사람 이외는 왕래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가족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그러므로 외국인의 입국, 일본인의 출국을 원래 외교관 등의 직에 있는 자 이외엔 제한해버리면 되는 것 아닌지. 기시다 내각은 외국인의 수용을 멈추고 물가 대책을 강구한 목적이 무엇일까? 감염 확대의 절정을 늦추고 백신 접종률을 높임으로써 감염자 수 및 중증화율을 억제할 목적이었을 텐데 낮은 백신 접종률에 이어 감염자 수 확대, 외국과의 차단에 따른 경제 손실 등 부정적인 이미지의 제곱이 되고 있다. 일본에는 세계에 보기 드문 백신 대신이 있지만 전혀 책임감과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니라는 것이 확실하다. 지금 상태로는 감염자의 수가 절대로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로부터의 입국자는 하루 삼천오백 명으로 수는 조금이죠. 입국 규제보다 국내의 일본인끼리 감염이 퍼지고 있는 원인은 삼 차 백신 접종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도쿄의 감염자 수는 곧 정점을 찍을 것 같다. 병원은 이 주 후 정도면 피크일까? 일본 측의 쇄국 정책은 처음 한 달만이라도 좋았다고 생각해. 미국의 대응은 제한을 수반하지 않으므로 사실 문제 삼아야 할 것은 일본 정부의 대응이다. 지금까지 미국의 일본 여행금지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이 세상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